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 이제 저는 이제 무료 버스로 진행 중이긴 한데 불신 버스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. 어, 대략적인 금액은 요즘에 오십만 정도 하는 걸로 알아서 세 명 손님 모시면 한 백오십만인데 거기서 수수료 이십 퍼센트 떼지면은 거의 한 뭐 한 팔십, 삼십만 원 빠지니까 백이십만 원 정도 벌리는 느낌이겠죠. 그리고 한 십 분 정도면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로 하고, 이렇게 이제 판매 등록에다가 월드 거래소에다가도 등록을 하고, 나랑 같은 서버 사람들한테는 일반 거래소를 말을 해서 뭐 푸제리 삼십오만 칠천사백구십육 원 사주세요 하면은 여기에 있던 분들이 이제 푸제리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에 삼천오백칠십이 개당 판매 금액으로 눌러보라고 해가지고 개당 판매 금액 중에서 뭐 삼십오만 칠사구육 해가지고 이런 거 있죠. 이거를 사주면 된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이제 구매를 다 해주고 나면 이제 팔렸다고 뜨니까 그거를 확인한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. 가져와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잡는데 파티원들도 이제 같이 잡는 식입니다. 그리고 이제 혼자 솔플로 잡을 수 있으면은 그 다음에 하면 좋아요. 가지고 이제 또 딜을 넣어줘야 나머지 분들도 하니까 최대한 어그로 잡아주고, 웬만하면 그냥 좀 맞을 거 맞아도 뭐 마도는 크게 상관이 없어가지고 딜 세게끔 하니까 일단 혼자서 잡을 수 있게 되면 웬만하면 버스는 이제 다 가능하니까. 다만 이제 좀 그 차이가 있죠. 죽고 하다 보면은 좀 이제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 약간 무력화 시켰을 때는 이제 마도는 딜을 안 해주는 게 좋긴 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형들이 이제 딜하라고 하고 그냥 평타만 쳐주고, 그래가지고 이제 파티원들 좀 딜 넣을 수 있는 것들도 좀 배려를 해주고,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면은 뭐 스무스하게 깨지는 식이죠. 게다가 내가 만약에 원정을 안 한 상태다 그러면은 어, 내 거 원정 거 돈도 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추가로 해가지고 좀 많이 좀 이제 메리트가 있는 그런 느낌인지라, 너무 이제 막 극딜을 하다가 제일 큰 대참사는 손님분이 기여도가 안 돼가지고 못 먹어버리면 이제 그거만큼 이제 대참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주면 좋죠. 그다음에 저 또 이제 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시청자분들 좀 무료로 이제 해가지고 좀 해드리고 있는데, 이게 지금 시세가 그거래요. 뭐야, 한 백만 당 한 팔천 원, 칠천 원 막 이렇게 하는 걸로 아는데, 칠천 원으로만 잡아도 그냥 십 분에 한 칠천 원 버는 거니까 한 사만 원 시급 막 이렇게 버는 느낌인지라 되게 괜찮죠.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무력화 시켜주고 또 딜하라고 하고, 일단은 이게 디어, 딜 기여도가 좀 돼야 될 텐데 또 부활석이 좀 많이 녹네요. 이게 버스를 타는 것도 여러분들 보통 일이 아니긴 합니다. 그래가지고 하면 뭐 아마 이쯤 되면 이제 딜 넣을 만큼 넣은 것 같으니까 한번 딜을 한번 밀어봅시다.
그리고 이제 두 번째여가지고 패턴 끝날 때까지 누워 계시는 게 나아 보이긴 합니다. 혹시라도 죽으신 분들은 패턴 피하다가 죽으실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잘 아껴놨다가 <laughs> 이제 버스 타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약간 어 눈물 나는 패턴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끝난 다음에 일어나고 어, 부활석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대한 약간 무력이 좀 좋은 캐릭이면은 좋은데 한번 갈 때마다 좀 악덕 찍혀 나가죠. 그러니까 이제 버스를 탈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그래서 왜 장사가 잘 되냐면은 어, 다양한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뭐지? 뭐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버스 안 타고 하면은 좀 쉽지가 않으니까 버스를 타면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본 것처럼 이게 태산인지라 난이도가 쉽지가 않아요. 뭐 레벨 높아진 분들한테 쉽지, 우리도 처음 때 이게 얼마나 어려웠던지 그런 거 감안하면은 그냥 버스를 타는 식으로 할 수밖에 없게끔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같이 때리고 하니까 뭐 스무스하게 깨지는 식이고, 다들 이제 기여도가 잘 나왔는지 한번 체크를 하고, 오케이 그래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. 오, 그 와중에 심판관의 갑반까지. 심판관의 갑반도 또 좀 달달하거든요, 돈이. 다들 기여도 되셨나요? Good good. 늘무 드시길. 그래가지고 당연히 이제 오드도 이제 어, 일 인분권 먹어주고 그래가지고 다들 이게 쉽지가 않죠. 이런 식으로 가능하니까 다들 한번 레벨 올린 다음에 이 불신버스 돌 수 있는 수준이 되면은 그 옛날 로스트아크 벨가 버스 맨키로 이것만 돌아도 시급 사만 원, 구만 원, 사만 원은 나와서 열 시간 하면 사십만 원. 듬직하죠? 그 정도 가치만큼 이제 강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지고.